안녕하세요. 딸기와 메론의 딸기예요. 오늘은 제가 새로운 게임을 가져온다고 했죠? 이번엔 OX퀴즈 서바이벌이라는 건데요. 제가 한번 100명에서 살아남아 볼게요. 근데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아직 나이가 어려서 아직 초등학생이다 보니까 잘 몰라요. 해볼게요, 일단. 와. 소설 어린 왕자의 코끼리를 잡아먹는 뱀이 아나콘다일걸요? 아, 좀 어려운데? 어려운 게 아니라 여러분은 아시겠지만, 당연히 아시겠지만 제가 좀 잘 알지는 못해서 잘 모르겠어요. 일단 할게요. 원숭이도 지문이 없어요. 원숭이 지문이 없어요. 아마도. 아, 원숭이는 지문이 있다고요? 아, 고. 심슨 가족 아이들은 머리카락이 있다. 있죠, 있죠, 있죠. 다행이다. 맞췄다. 토끼는 뒷다리가 앞다리보다 길다. 당연하죠. 그래야지 쉬운 일이죠. 3명 죽었고, 아, 죽었다고 하면 안 되나? 없어졌어요. 명태와 조개는 머리카락에 돌이 들어있다. 그럴걸요? 오! 찍었는데. 잘하면 할 수도 있겠네요. 쇼팽은 프랑스의 작곡가였죠. 아니, 작곡가가 아니었어. 아. 아헴. 뭐야, 광고 싫어. 빨리 없어지란 말이야. 없어져. 미국 수도는 뉴욕일걸요? 아마도. 뉴욕이 아니었군. 그럼 어디예요? 아까 읽을 걸 그랬네. 5살 어린이 부모와 함께 버스를 타면 요금을 안 내도 된다? 네. 항아리 수도는 부다페스트인가? 오! 많은 사람들이 없어졌군. 병아리도 배꼽이 없죠? 있죠, 있죠, 있죠. 오! 계속 움직이니까 있네. 아니에요. 두 개예요, 두 개. 잘하면 깰 수도 있겠네요. 꿀벌은 키울 수 있다. 당연히 키울 수 있죠.
제초 다른 우주선 착륙시키는 소련. 어? 100명에서 살아남았어요. <laughs> 신난다. 유후. 일단 이런 적은 처음인데. 그럼 이번엔 엄마, 엄마, 엄마. 한 번 더 할게요. 그냥. 겨울왕국 엘사는 머리카락이 실제 사람보다 많을걸요? 많으니까 더 많겠죠. 그러니까 머리도 잘 따자. 하루살이 최저 수명이 1일. 하루살이니까 하루겠죠? 어, 아니요. 최저 수명 3일인가? 아닌가? 최대 3일, 3년! <gasps> 3년이네. 일단 저도 꽤 잘 맞췄죠? 1등 했잖아요. 북한 정식 명칭한 조선 공, 아니, 맞을걸요? 아니네. 틀렸네. 아, 제가 잘 모르잖아요. 네, 이번엔 10명으로 해서 살아남을게요. 어차피 10명은 쉬울 거예요, 아마. 또? 아마. 단 것을 많이 먹으면 시력이 나빠질걸요? 오! 이번엔 그냥 1등 할 것 같네요. 100%. 남자, 여자는 가족의 개수가 다르다. 오, 오, 죽을 뻔했다. 오! 룩셈부르, 아니다. 오! 봐봐요. 야, 제가 좀 잘해요. 슈퍼 그레이트 맞았어. 슈퍼 그레이트죠. 아니요? 그럼 이제 50명을 해볼게요. <laughs> 얘 혼자서 하키하고 있어요. 대한민국 차이나타운에 있는 듯? 응? 중국 코리아타운에 있나? 오, 그렇네. 찍었는데. 지구 표면 절반 이상이, 맞아요. 절반 이상이 바다죠. 당근이지. 샤워를 하면 모기에 덜 물린다? 어? 아니야, XX. 안 돼! 샤워하면 덜 물려요? 아, 뭐야. 10등 했네? 아, 원래 1등만 기억하는 법인데. 다시 하도록 하죠. 제주도의 옛 이름은 우산국. 아니네. 아, 너무 어려워. 안 되겠어. 그냥 50명은 포기하도록 하죠, 여러분. 그럼, 안 돼.